리브가의 안목. 리브가는 이삭의 부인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너무 귀한 여인, 이삭의 부인 리브가. 에서가 실패를 하는데 에서가 삶의 큰 실패의 거리가 뭐였냐면요. 물론 그런 세속의 욕심, 영적 욕심보다는 육의 욕심이 더 강했었죠. 근데 리브가가 보는 관점에서 또 다른 하나의 에서의 큰 실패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영적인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야 되는데 영적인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데 있어서 전혀 그는 무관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주는 축복권, 장자권을 소홀히 여겨서 팔아버리고 또 그가 영적인 맥을 이어가기 위해서 부인을 얻어야 되는데 좋은 부인을 얻는데도 그는 실패하고 맙니다. 왜요? 보기 좋은 대로 한 거죠. 우선 보기 좋은 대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6장 34절 보면은 에서가 헷 족속의 딸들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26장 34절입니다. 창세기 26장 34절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영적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 당시 이방 문화 속에 젖어 있는 이방 문화의 사람들을 부인으로 맞이하는, 그래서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 아내로 맞이하니까 어떻게 돼요? 문제는 거기서 터지기 시작하는데 어떤 문제가 터집니까? 35절을 보면 답이 됩니다. 26장 35절 뭐라 그랬냐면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그래요. 그러니까 헷 족속의 딸들을 취하는 걸 보고 그것도 장자놈이 엄마 마음을 시원케 하고 아빠 마음을 시원케 하는 좋은 믿음의 여인, 영적 계보를 이어갈 여인을 택한 것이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부인을 택하고 마는 거예요. 이게 두고두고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의 근심거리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얻었던 게 뭡니까? 자기 아들 이삭의 며느리를 얻는 거에 대해서 온 정성을 다한 거예요. 온 정성을. 왜? 그래야 영적 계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걸 알았기 때문에. 예. 사라가 열국의 어머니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리브가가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전히 에서의 딸들, 에서의 부인도 혹은 또 야곱의 부인도 그 천만인의 어머니 영적 맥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 영적인 맥을 이어가지 못하게 된 거예요. 예. 뭐라고요? 뭐가 증거가 됩니까? 근심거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좋은 영적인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안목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좀 더 보다 보니까 27장에서 또 에서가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기도 하는데 또 잘 헤아리지도 못하고 연약함이 있어요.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심사숙고하면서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27장 46절에서 내가 헷 족속 딸들로 말미암아서 내 삶이 싫어졌다. 내 삶이 싫어졌다. 뭐라고요? 이 땅에서 사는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사는 재미가. 27절 그렇게 표현해요. 27장 46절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46절 다시 한번 가만히 살펴보면 두 가지 단어를 특별히 쓰는데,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다. 내 삶이. 리브가가 내 삶이 싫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서 뭐 하겠노? 뭐 하라고요? 저 며느리들 꼴 보기가 싫어가지고. 왜? 며느리들이 하는 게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하나의 은혜 계보에 들어가고 하나의 영적 축복을 이어가야 될 며느리들이 전혀 그렇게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들 맞이하면 내 삶에 내게 무슨 재미가 있겠느냐. 이제 누구에게? 야곱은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야곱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을 갖다 고백한 게 뭐냐면 28장 1절이에요. 우리 28장 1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이르되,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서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의 브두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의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계명 때를 아는 거예요. 어머니 리브가를 데려온 집에 가가지고 그 가정의 영적 계보를 이어갈 축복자를 데려오라. 이제 그래서 야곱아 너는 그 사람들과 결혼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정말 야곱은요 그 집에 딸들을 취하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레아, 라헬 거기서 부인을 취하잖아요. 예. 예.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영적 은혜를 갖다가 무엇으로 이어가는지를 리브가는 안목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후에 에서가 약간의 효심이 생겨나는데 이렇게 표현해요. 28장 6절을 보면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7절에 보니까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할 때 이제 8절에 9절에 이제 특별한 본문들이 다시 등장하는데 우리 28장 8절과 9절 같이 한번 볼까요? 에서가 시작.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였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그나마도 아브라함의 소생이 되는, 비록 쫓겨났지만 하갈의 아들이 이스마엘 아닙니까? 첩의 아들 이스마엘의 그 딸들을 갖다가 데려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부인으로 다시 맞이하죠. 그런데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을, 어머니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는지 갖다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영적인 안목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가 어느 편에 서야 되고 어느 것을 택해야 될 건지를 갖다가 가지고 있을 때에 항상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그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을 만나도, 직장을 취직해도, 오늘 하루 길을 가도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리브가와 같은 알아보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알아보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에 귀담아 듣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면서 얘야 너는 이런 부인 얻어야 돼 하니까 그것을 흘려들은 엿들은 수도 있었겠죠. 그것을 알고 나서 또 자기가 이미 얻었던 헷 족속 딸들이 부모에게 근심거리가 되다 보니까 아, 내가 조금이라도 다시 돌이켜야지 하다가 얻은 게 이제 그나마도 이제 이스마엘의 딸들을, 계보를 이어가는 딸들을 갖다 얻게 된 거죠. 이것이 이 연약함 에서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했냐면 말라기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말라기 1장과 2장에서는 1장 1, 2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래. 대놓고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의 산들을 황폐하겠고 에서의 산들을 황폐하겠고. 왜요? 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산업을 광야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서의 산업은 완전히 넘겨줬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이스라엘 영적 계보를 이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그의 자자손손이 하나님 은혜 복을 이어가잖아요. 그래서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12지파가 형성되어지고 있잖아요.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든 제사의 축복의 통로가 되잖아요. 이게 특별한 차이가 있으면 우리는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에서에 대해서 또 뭐라 표현했냐면 로마서 9장 12절부터 14절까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예. 이거 사실은 리브가 영적 안목을 어디서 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죠. 믿음의 계보니까요. 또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리라. 그 사도 바울은 말라기의 선지자가 말한 말라기 1장 1절과 2절 갖다 인용해서 이렇게 로마서 9장 12, 14절을 표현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에서를 미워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의를 제기할 게 있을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 왜냐하면 에서는 이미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고 세상 육에 대해서 관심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사역하다 보면은 헛된 직분에만 욕심이 있지 정작 하나님께 기뻐하는 일이 뭔지 갖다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꾼을 세움받고 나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하나님 뜻대로 쓰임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장로가 되면 태도가 돌변하는, 오히려 더 겸손하고 더 낮아져야 되는데, 권사가 되면 혹은 또 집사가 되면 또 때로는 뭐 목사가 되면 막 권위자인 것처럼 막 거들만 피우는, 그건요, 하나님의 영적 은혜 갖다가 분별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는요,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크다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여기에 온갖 초점이 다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걸 기억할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은혜 가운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리브가와 야곱의 욕심이 특시의 마음이 있는데, 야곱아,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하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그게 뭐냐면요, 제가 읽었던 28장 1절과 2절, 창세기 28, 1절과 2절을 통해서 나타나는 건데, 리브가는 에서를 너무나도 잘 알았어요. 에서는 아니구나. 하나님 에서가 아닌 야곱의 복이 흐르고 있을 것 같다가 리브가는 본 거예요. 뭘 통해서? 그의 삶을 통해서. 그래서 이미 하나님 야곱의 계보를 이을 자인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아이를 갖지 못하자 이삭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리브가가 쉽게 아이를 낳은 게 아니에요. 성경을 가만히 보면 창세기 25장 21절을 보면요, 쉽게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하는 게 뭡니까? 아내를 위해서 축복하는 거예요. 아내는 또 남편을 축복하고. 그래서 보니까요, 창세기 25장 21절에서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니까 아이를 주는 예는요, 이삭을 통해서도 이런 역사를 보게 되고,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보게 되고, 엘리멜렉이라는 왕을 통해서도 보게 되고, 마노아의 가정을 통해서도 보게 되고, 계속 우리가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기도는요, 리브가의 태임을 열었고 남편과 아내는 한 몸인 것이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냥 한 마음이었게 한 가정을 세워가고 한 기업을 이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것이 부부가 하나 되어서 멋진 가정을 이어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시 나타내 보여주는 거고요. 또한 하나님은요, 리브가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26장 23절에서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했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결국은요, 누가 큰 자가 됩니까? 큰 자는 어린 자를. 야곱은 육신적으로 작은 자지만 에서는 육신적으로 큰 자지만 그 큰 에서가 육신적으로 어린 야곱을 섬길 것이다. 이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영적인 안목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인이, 그래서 이 리브가의 눈은 항상 어디에 가 있냐면 야곱에게 가 있는 거예요. 야곱이 어찌하나 보자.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창세기 35장 이후로 넘어가면 요셉 사건 나오잖아요. 요셉이 꿈을 얘기할 때에 뭐라고 말합니까? 야곱이 요셉이 하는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더라 이렇게 말해요. 오늘 리브가 역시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현몽하신 것들을. 또 우리가 잘 아는 신약에 가서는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천사가 말하되 그래서 그가 마음에 담아두고 있잖아요. 그리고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갖다 지켜내고 성결을 지켜내잖아요. 이게 깨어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 의미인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미 에서의 손이 아닌 야곱의 손을 들어서 하나님 나라 영적 계보를 이어가기 작정한 것을 리브가가 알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가문의 전통을 이어가던 가부장 문화에서 이삭은 에서의 행동과 상관없이 에서의 손을 들어주지만 이것은 이삭이 가지고 있는 영적 안목이 닫혀버린 거예요. 이삭은. 왜요? 오늘 이삭은 나이가 많았고 분별력을 잃어버린 거죠. 이런 예가 나오는 게 어디서 나타나냐면 사무엘상의 엘리 제사장 역시 마찬가지. 엘리는 비둔하였고 이 표현하잖아요. 엘리는 비둔하다 보니까 어떻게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그냥 맨날 흔들리지 않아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 영적인 안목이 없으니까 아들들이 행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상관치 못하고 그냥 방치하다 결국은 이스라엘 법궤를 빼앗기는 그런 우를 범하고 말죠. 그런데 누가 그 사이에서 끼어듭니까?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영적 계보를 꿈꾸는 리브가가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이삭이 보지 못하고 이삭이 알지 못하는 것을 부인 리브가가 처리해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요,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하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지혜의 총명이 더하길 주로 축원합니다. 부인들의 영적인 안목이 열려가지고 우리 딸들의 인생길, 우리 아들들의 인생길, 또 우리 남편들의 인생길을 멋지게 코치할 수 있는 지혜의 안목을 여러분 갖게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단순히요, 리브가가 이삭을 속인 게 아니에요. 단순히 야곱이 아버지를 속인 게 아니에요. 영적인 눈이 멀어져 있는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리브가를 통해서. 또 아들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 거룩한 뜻을 헤아리고 나가는 거지. 그러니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요, 직분자들, 우리 권사님들이 깨어있으면요, 교회가 행복하고 권사들의 안목이 열려있으면 교회가 문제가 없어요. 반면에 안목이 열리지 않으면요, 교회가 늘 충동거리가 생기죠. 장로들이 어수선하면 교회가 충동거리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지혜가 그래서 필요합니다. 가정의 부인이요, 여우 같은 부인이 되면 가정이 평화롭잖아요. 근데 공같이 미련하면 가정이 죽도 밥도 안 되잖아요. 네. 그걸 갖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영적인 안목이 열려있는 부인, 영적인 안목이 열려있는 직분자들, 그거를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은혜 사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과 총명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브가가요, 에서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리브가가 에서를 멀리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자기 한 배에서 난 자식을 갖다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게 아니에요. 리브가의 초점은 언제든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의 영적 초점도 언제든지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계속적으로 은혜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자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영적인 안목에서 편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 뜻을 이어가는 데에 아들과 자신의 목숨을 건 거예요. 누구에게? 이삭에게. 이삭이 저주하면요, 그 저주가 그에게 임하거든요. 이삭이 저주하면 아들에게 저주가 임하거든요. 그것을 리브가는 누구보다 더 잘 알거든요. 그러니 어떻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사생 결단하고 영적 가장의 축복을 받도록 아들 야곱을 집어넣어 준 거죠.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아들을 한날에 다 잃을까 봐 걱정하는 그런 리브가였잖아요. 그래서 야곱을 도망시켰잖아요. 이것이 리브가가 갖고 있는 영적인 혜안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리브가가 이삭의 마음을 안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버지가 에서만 불러가지고 살짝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근데 리브가가 그걸 엿듣게 되었어요. 엿듣게. 그래서 에서에게 별미를 만들어 와라, 내가 널 축복해야 됐었을 때에 리브가가 오히려 별미를 만들어서 야곱을 집어넣어 주는 거죠. 그리고요, 언제든지 축복이 오는 통로에는 뭐가 있냐면 그 안에 맛있는 별미가 있어요. 이걸 갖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아름다운 헌신이죠. 헌신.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은혜의 별미를 드려 그의 복이 임했고요. 우리가 잘 롯도 그랬고요. 우리가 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쓰임받는 곳곳에 보면 늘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아버지 이삭은 뭐라고요? 에서에게 너의 헌신을 내게 보여라 이거예요. 너의 섬김을 내게 보여봐라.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드러날 것이다. 복이 온다. 저도 신앙생활을 이렇게 사역을 30년 하면서 봤을 때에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특별한 사람들 이렇게 볼 때는 어떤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냐면요, 헌신된 정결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자의 모습, 정결한 마음으로 드리는 헌신된 그 섬김들이 결국은 복의 통로가 되더라고요. 이게 오늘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이어가는 축복의 통로로 리브가가 별미를 만들어서 집어넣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야곱이 그렇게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나오죠. 그 축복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우리가 28절 말씀 한번 볼까요? 28절.
27장 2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건 뭐냐면요, 팔레스타인 지역에는요, 밤이면 이슬이 쫙 내리는 거예요. 가을에 이슬이 내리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기온차가 심해서 이슬이 내리는 거예요. 이른 봄에 이슬이 많이 내리잖아요. 그게 기온차가 심해서 많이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후를 갖다 지중해성 기후라고 말해요. 지중해성 기후. 지중해성 기후, 사막성 기후는요, 사막은 낮에는 쨍쨍하지만 밤에 이슬이 내리기 때문에 그나마도 사막에 있는 식물들이 살아가고 사막에 있는 동물들이나 곤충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밤에 내린 이슬을 먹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슬은 하나님께 내려주실 때만 가능합니다. 비가 나오면 언제든지 하나님께 내려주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비나 이슬이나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의 축복의 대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이슬과 땅의 기름짐, 곡식을 추수하려면 땅이 좋아야 되는데 그 땅이 좋게 해줄 것이라는 거죠. 이삭에게 준 축복이죠. 또 하나님께 주신 은혜 가운데서 결정적인 축복을 말하는데 29절을 보면요, 만민이 너를 섬기고 라고 표현해요. 만민이, 야곱아, 만민이 너를 섬길 거야. 열국이 내게 굴복할 거야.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될 거야. 축복하는 그 순간 이미 형제들의 주가 된다는 게 뭡니까? 이 에서의 주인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에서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가 주인이 될 거다. 이런 영적인 축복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우리는 축복만 해야 되는 거예요. 저주할 수가 없어요. 그들에게 저주가 임했기 때문에. 예. 저주가 임했. 그러니까요, 여러분이 자녀들을 만큼 축복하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만큼 축복하기 바랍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 예. 예. 제 입에서 여러분들에게 쓴소리, 된소리가 나갈 때, 나갈지언정 저주가 나가지 않기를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왜요? 하나님의 말대로 되거든요. 귀에 들린 대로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아들, 딸들에게 축복하고 격려하고 남편을 축복하고 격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요? 우리의 말대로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섬기는 직원들이 있습니까? 따르는 직원의 동료들이 있습니까? 직장 동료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거예요. 그때 그들이 삶이 새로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산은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계산과 전혀 다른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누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루어지길 원하느냐, 누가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간구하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이어지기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리브가가 야곱을 통해서 그 복을 이어가게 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브가의 선택적 안목에 의해서 우리가 볼 때는 야곱이 인생의 고난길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뭐가 그렇지 않습니까? 저를 보세요. 야곱이 가는 때마다 뭐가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나타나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 주세요. 혼자 광야에서 잠을 잘 때도 하나님께 나타나 주시고, 야곱이 선한 가운데 그 800km가 되는 거리를 가는데도 하나님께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인생의 길 800km를 가는 게 쉽습니까? 쉽지 않거든요. 제가 여기서 일부러 좀 운동 좀 해본다고 저기 그 인천 그 시흥시에 있는 소래포구까지 제가 한번 이렇게 걸어가 봤어요. 소래포구까지. 그래도 한 6시간 걸리더라고, 걸어서. 근데 어떻게 가냐면 소래포구가 어느 쪽에 있는지 방향만 보고 그냥 생각하고 간 거예요. 방향만. 방향만 잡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인데 방향만 잡고. 소래는 저쪽에 있어, 서쪽 방향에 있어, 그것만 보고 자꾸, 자꾸 가는데. 다른 말로 하면 있는 거예요. 이삭은 인생의 길을 가면서 800km를 가면서 그 외삼촌 라반의 집을 찾아가는 것 쉽지 않은 거예요. 오늘날처럼 뭐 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침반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 길을 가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니까 하나님께서 마침내 라반의 집에 도착하게 하고, 그 집에서 나왔을 때에 에서를 만났을 때 인생 문제가 생길 때에 하나님을 찾으니까 에서의 마음을 녹여주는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요셉 잃어서 근심과 걱정했는데 그것조차도 내려놓으니 하나님께서 나중에 요셉을 금이 환영하는 요셉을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결국은 애굽에 내려갔지만 다시 본토로 올라오잖아요. 애굽에서 이만한 장사가 없다 할 만큼 70일 애굽의 전 국민이 호국할 만큼 야곱을 위해서 울어주잖아요. 이게 그냥 된 게 아니라 리브가의 영적인 안목에 의해서 이루어져가는 축복의 단계들이었었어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꿈에도 소원이요, 리브가와 같은 영적인 안목을 가진 여러분들이 되길 주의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딸 하은이 같은 경우는, 또 여러분의 아들, 딸들 같은 경우는 죽으나 사나 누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에 따라서 그 아들, 그 딸을 때로는 사위로, 때로는 며느리로 취해서 에서가 아닌, 에서의 헷 족속의 딸들이 아닌, 이방의 아들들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들을 취하는 축복이 여러분한테 이어지기 원합니다. 행여나 또 이방의 아들, 딸들 취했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위로가 있어요. 위로가. 어떤 위로가 있습니까?
모압 여인일지라도 룻과 같은 여인이 있잖아요. 룻, 그죠? 사실 룻은 이방 여인이잖아요. 어찌 보면 헷 족속의 딸들과 같은 의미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 신실한 여인을 만나니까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고백하면서 완전히 삶을 반전시켜버리고 말잖아요. 지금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혹은 사위들이 이방의 사람들을 취했다, 후회할 게 없어요. 하나님, 그들의 삶조차도 바꿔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안목으로 그들의 영혼을 추수하기만 한다면 그들은 믿음의 계보에 들어오는 축복자가 되죠. 보아스의 이불을 덮는 축복을 그 룻이 누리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아들, 딸들, 사위, 며느리들이 그 복을 누리길 주님 축원합니다. 이삭이 기도하면서 아내를 만났습니다. 리브가 영적 안목으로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야곱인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지만은요, 하나님의 편에 선 생각은 손해인 것 같지만 생명을 걸어볼 때에 힘겨워 보일지라도 그것이 아버지의 축복이 들어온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리브가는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는 이음줄이라 했잖아요. 이음. 오늘 우리가 우리 아들, 딸들을 하나님과 맞닿게 해서 하나님과 묶어주는 은혜. 아멘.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김기수 집사님이라면 우리 은혜가 하나님께 묶여지는 은혜, 우리 정훈이 정호가 하나님께 묶여지는 은혜, 우리 김홍란 성도님 자녀들이 하나님과 묶어지는 은혜, 우리 하은이 하영이 하나님께 똘똘 묶여지는 그런 은혜, 우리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묶여지는 은혜가 있다면 우리 아들, 딸들은요, 세상 어디 가도 우리는 부족함이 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의 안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 꿈을 꾸며 오늘 다시 자리에서 일어나 달려가는 멋진 11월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